지금 잘 이해하고 있어?
네.
어, 이제 벡터까지 끝나면 쌤이 이제 내신 대비로 좀 어려운 문제도 줄 거야. 이제 연습해야 돼서. 아, 고민 중인 게 올해가 이제 처음 상대평가로 다시 바뀌어서 절대평가면 완전 쉬운데 절대평가면 쌤이 대충 설명해줘. <laughs> 왜냐면 교과서에 있는 것만 풀 줄 알면 되니까. 심지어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학교에서 공부를 안 했어. 내일 시험인데. 그래서 쌤한테 정리 좀 해달래. 그래서 교과서만 막 정확히 시켰어요. 근데 팔십 점 가져왔어. 그 정도였어, 작년까지는. 그러니까 교과서에서 거의 숫자만 바뀌게. 근데 올해는 아마 상대평가니까 혹시 몇 명 선택했대?
그거 모르겠어요.
아, 몰라요? 어.
되게 적을 것 같아요.
그래. 아. 어, 아무튼 어려운 것도 풀어봐야 되니까. 어. 근데 이제 기본 개념은 확실해야지 이제 어려운 것도 쭉쭉 풀 수 있으니까. 됐지? 그러면 이제 내적 배웠잖아. 그럼 당연히 뭘 배우겠어? 내적의? 어, 연산. 연산은 했고, 내적의 이제 성질. 내적의 성질. 그러면 당연히 내적의 성질에 뭐가 있겠어? 무슨 법칙, 무슨 법칙, 무슨 법칙?
교환.
어, 교환 법칙, 결합 법칙, 분배 법칙. 이거 이해됐죠? 어. 어. 여기 부러진 거 아니야? 부러진 거 아니야? 부러진 거. 부러지면 안 돼. <laughs> 쌤이 목요일에 부러지고 금요일에 너무나 안 좋았어요. 네. 안 좋은 일이 너무나 많이 벌어졌어. 이건 그냥 밥에서 빠진 거니까. 금요일에 슬펐어, 쌤.
왜요?
어? 안 좋은 일이 너무 많이 벌어졌어. 한꺼번에. 그것도 하나만이 아니야. 아무튼 이 두 개 같을까 다를까?
같다.
어, 같아요. 교환 법칙. 됐지? 그러면 얘 이제 성분 가지고 증명을 해줄게. 성분. 성분을 이용하면 이제 쉬워져. 얘 에이 원, 에이 투, 비 원, 비 투. 그래서 얘는 이제 뭐냐면 얘가 얘잖아. 근데 얘는 좌표의 곱이잖아. 그냥 실수의 곱이야 얘는. 그치? 실수의 곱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잖아. 이렇게 교환 법칙 한 거야. 아직 얘는 아니고, 얘는 아니고. 그럼 얘가 뭐야? 내적으로 요거지. 그래서 같다. 교환 법칙.
근데 그냥 내적 비에이라 읽어요.
어? 어.
저 뭐라고 읽어요?
요거 그냥 내적. 벡터 B 내적 벡터 A.
내적.
벡터 B와 벡터 A의 내적. 어, 질문 잘했어. 어, 그냥 내적이라고 읽으면 돼. 곱하기의 뜻이 아니야. 어. 됐어요? 어. 나중에 이제 외적도 배워. 외적. 나중에. 이 지금은 안 배워요. 어. 외적은 나중에. 외적은 또 신기하게 다시 벡터가 돼. 어, 그건 나중에 배워. 지금은 어, 지금은 손대지 말자. 결합 법칙. 결합 법칙. 이렇게 있어. 얘는 실수. 됐지? 이렇게 있으면 이거 어떻게 되겠어? 결합 법칙. 됐어요? 혹시 증명 가능하겠어? 아니면 보이나 안 보이나 한번 삼십 초만 해봐. 삼십 초만. 저 성분 가지고 보이면 넘어가고 안 보이면 보여주고.
된 거
어, 됐지? 어, 넘어갈게. 그 다음에 뭐 있어? 결합 법칙, 분배 법칙.
분별.
그럼 당연히 뭐가 되겠어?
에이비가 아니
어. 이거 이해됐어요? 어. 얘는 그냥 빠르게 한 번만 보여줄게. 얘 그냥 바로 하면 이렇게 됐죠? 그럼 얘랑 곱하기 그냥 바로 풀어 쓰자. 바로 보이지? 어, 잘하니까 바로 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요거 보이죠?
아,
어, 보여요? 얘가 이렇게 어, 분배 법칙, 교환 법칙, 결합 법칙, 분배 법칙. 이해됐지? 자, 얘는 뭐가 될 것 같아? 얘는 한번 정의대로 한번 해봐. 아, 좀 기다려줄게. 뭐가 될 것 같아?
에이의 제곱 더하기 에이의 제곱
어? 다시.
에이 원의 제곱 더하기 에이 투의 제곱.
어. 어, 잘했어. 걔가 바로 뭐야? 이거지. 이거 보여요, 안 보여요? 이거 됐어? 어, 안 됐으면 말해야 돼. 그래서 이제 얘를 이용해서 얘를 이용해서 지워도 돼요? 어. 이제 잘 들어야 돼, 요거. 좀 헷갈릴 수 있어. 얘 뭐로 바꿀 수 있어? 얘는 실수야. 두 벡터 합의 크기의 제곱. 실수를 이제 뭐로 바꿀 수 있어?
일의 제곱.
잘했어. 내적으로. 보이지? 내적으로. 이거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됐지? 그럼 분배 법칙 잘하니까 바로 하자. 이렇게 할 거야. 또 얘랑 얘랑 분배 법칙 됐어요? 지금 이해하고 있어? 또 이렇게 쌤이 쓴 거 맞아 틀려? 빨리. 맞아 틀려. 요거 얘 맞아 틀려. 얘랑 좋아. 그냥 느낌을 말해봐. 얘는 맞아 틀려. 지금 뭐 한 거냐면 얘랑 얘 분배 법칙 한 거야. 분배 법칙. 그래서 벡터 A, 벡터 A 내적하면 요거 되는 거 저기 썼으니까. 그치? 얘 맞지? 근데 요렇게 내적한 건 얘 맞아 틀려? 틀리지? 알겠어? 내가 한번 보여줄게. <clears throat> 지금 요렇게 한 거야. 됐죠? 그럼 얘 분배 법칙. 근데 얘랑 얘는 우리 요건 뭐 이제 알잖아. 요건 확실히 알지. 근데 얘를 이렇게 쓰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됐어요, 안 됐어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써야지. 얘 이렇게 되는 거 이해됐어?
아.
어, 됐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됐으면 말해야 돼.
됐지? 그럼 이제 됐으니까 또 얘랑 분배 법칙 하면 요거 됐어요? 안 됐어요? 요거 됐어요? 근데 교환 법칙 성립한다며? 그래서 얘는 이제 앞으로 이렇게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이 이렇게. 이거 됐어? 어, 안 됐으면 말해. 그럼 빼기도 할 수 있잖아. 됐지? 그럼 이제 뭐 남았어? 완전 제곱식 했으니까 이제 뭐 남았어? 합차. 이게 뭐가 되겠어? 한번 말해봐. 합차. 요거 한번 하나만 보여주고 일단 끝내줄게. 내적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내적 끝난 건 아니고.
A 절대값
어. 이렇게 보이죠? 좋아, 잘했고. 자, 그럼 이제 잘 들어야 돼. 여기서 이게 중요한 거야. 여기 의미 있는 점 뭐겠어?
중점
어, 중점. 됐어요? 그래서 얘 P야. 그래서 이제 요걸 이용해서 요 벡터 내적을 표현하고 싶은 거야. 됐죠? 벡터 피에이, 벡터 피에이 보여요? 벡터 피에이 총 공습이야. 벡터 피에이 이제 벡터 처음부터 벡터 피에이 얘, 얘 표현하고 싶어.
피도 B
피비, P. 다시 말해봐. P 뭐 더하기 뭐?
P 피비 더하기 비에이.
피비 더하기 피에이?
아, 비에이 비에이.
비에이? 어, 그건 맞았고. 그거 말고 또.
피엠 더하기
어, 피엠 더하기. 이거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됐지? 그러면 피비는? 피비는? 잘하니까.
P
피엠 더하기, 어, 이렇게 표현해줄게.
엠
어. 여기까지 됐지? 됐지? 자, 힌트 줄게. 요거 만들고 싶은 거야. 적어봐.
피엠
피엠
빼기 엠에이.
빼기 엠에이. 이거 이해됐어? 안 됐어? 어, 좋아. 잘했어. 그리고 얘는 이제 뭐라고? 얘는 제곱 빼기 제곱. 얘가 이렇게 바뀐대. 이거 중요해. 요 M의 의미가 뭐야? 요 M의 의미가 에이비의 중점. 이제 요거 갖고, 요런 거 갖고 막 심화하는 거야. 변형. 요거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이해됐지? 어. 나머지는 이제 좀 해야 될 게 남았는데 다음 시간에 하면 돼.